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아두이노를 이용해서 전구를 깜빡이는 예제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두이노의 구성을 보시면 지엔디라고 표시된 부분이 마이너스 전류를 의미하고 십삼 번부터 이 번까지는 디지털 출력을 할 때 사용하는 핀입니다. 에이 영부터 에이 오까지는 습도나 온도와 같은 아날로그 센서의 값을 읽거나 출력할 때 사용하는 핀입니다. Breadboard를 보시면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플러스 전류를 의미하고 마이너스로 표시된 부분이 마이너스 전류를 의미를 합니다. Breadboard의 내부에 연결된 선을 보시면 파란색과 빨간색은 모두 같은 선으로 구성되어 있고 A부터 E 다섯 칸 하고 F부터 J까지는 각각 다섯 개씩 한 같은 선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극인 지엔디와 아두이노의 어, 지엔디와 어, breadboard의 이 파란색 부분을 연결하게 되면 파란색 부분의 이 전체 한 줄은 마이너스가 흐르게 됩니다. 만약에 지엔디에 있는 부분과 파란색을 이렇게 연결하면 이 부분은 전부 마이너스 극이 흐르게 됩니다. 그리고 이 마이너스 극과 I든 J든 이렇게 연결하면 이 라인은 모두 다 마이너스 극이 흐르게 됩니다. 그러면 전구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구는 불이 켜지거나 꺼지는 디지털 신호를 갖기 때문에 디지털 핀에 연결해야 하고 이 번부터 십삼 번까지 연결할 수 있는데 저는 십삼 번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구를 자세히 보시면 긴 쪽과 짧은 쪽이 있는데 긴 쪽이 플러스이고 짧은 쪽이 마이너스입니다. 제가 만약에 이렇게 어디에 꼽든지 꼽고 요 라인이 다 같은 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한쪽을 연결을 이렇게 해서 십삼 번을 연결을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삭제를 하고 이 라인이 전부 마이너스가 흐르기 때문에 마이너스와 이렇게 마이너스를 연결하면 십삼 번에서 전류가 플러스로 시작해서 전구를 타고 마이너스 전선을 탄 다음에 지엔디로 이렇게 빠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엔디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기 때문에 편한 위치에 연결하시면 됩니다. 아두이노 연결 완료가 되었고 아두이노 소스 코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이디라고 하는 변수를 설정을 해서 십삼 번이라고 입력을 하고 제가, 제가 만약에 십이 번에 연결했다면 이 부분을 십이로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십이 번을 아웃풋으로 사용하겠다고 셋업이라고 하는 함수에 작성을 해주신 다음에 계속해서 반복되는 루프 함수 속에 엘이디 십삼 번에 하이 전원을 공급을 해라. 그럼 불이 켜지겠죠? 그리고 천 밀리세컨드인 일 초 동안 켜진 상태를 유지하고 다시 십삼 번 핀을 로우 전원의 공급을 중단하기 때문에 꺼지는 것을 일 초 동안 유지를 해라.
그래서 일 초 동안 켜지고 꺼지는 것이 반복이 되고, 만약 이 천을 삼천으로 고치게 된다면 삼 초 동안 켜지고 삼 초 동안 꺼지는 깜빡임 현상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아두, 아두이노를 이용하여 전구를 깜빡이는 예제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